안녕. 안녕, 예화TV의 예화고요. 오늘은 새로 산 말랑이를 만져볼 거예요. 별로 그렇게 재밌는 영상은 아니지만 힐링 영상으로 이렇게 찍겠습니다. 이거는 동물 말랑이라고 하는 거고요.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건 동물 말랑이고요. 그 중에 딱 보면은 돼지 모양이죠? 그리고 뒤에는 아무것도 없고요. 약간 밑에가 컵케이크나 머핀 같은 그런 걸 밑에 놓는 그런 거 같은데 이게 머핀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이렇게 귀랑 달린 거를 이렇게 떼면 이렇게 머핀으로 짜잔 변신! 근데 이게 더 귀여운 것 같죠? 자, 이제 한번 만져볼 건데요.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개구리 알이 들어있어요. 그리고 소리도 들려. 자세히 ASMR. 자, 제가 신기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돼지 말랑이를 이렇게 하면 짠! 코! 돼지코! 제가 개구리 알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
잘 보이죠? 개구리알이 들어있고요. 제가 많이 만져서 좀 더러워지는 것 같은데 제가 다음에 영상 올릴 때는 이걸 꼭 가져올게요. 그래서 깨끗이 씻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그러면 쿠키 영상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. 안녕. 쿠키 영상.